하늘의 교통신호, 비행기들이 충돌 없이 다니는 방법. 수많은 비행기들이 매 순간 하늘을 날아다니는데 어떻게 서로 충돌하지 않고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을까요? 땅 위의 자동차처럼 신호등이나 차선이 보이지 않는 하늘에도 놀랍도록 정교하고 엄격한 교통 시스템이 존재합니다. 1. 하늘에 보이지 않는 도로 항로. 지상에 도로가 있듯이 하늘에도 비행기들이 다니는 항로가 정해져 있습니다. 이 항로는 육상이나 해상의 특정 지점을 기준으로 하여 직선 또는 곡선으로 연결되며 각각의 항로는 고도별로 구획되어 있습니다. 비행기들은 정해진 항로와 고도를 따라 이동하며 마치 여러 층으로 이루어진 고속도로를 달리는 자동차와 같습니다. 2. 하늘의 경찰관 항공교통관제사. 비행기의 안전을 책임지는 가장 중요한 존재는 바로 항공교통관제사입니다. 이들은 레이더 화면을 통해 하늘을 나는 모든 비행기의 위치와 고도, 속도를 실시간으로 감시합니다. 관제사는 이륙부터 착륙까지 비행기의 모든 이동 경로를 지시하고 서로 가까워지는 비행기들에게는 고도나 방향을 변경하라는 지시를 내려 충돌을 방지합니다. 파일럿은 관제사의 지시를 100% 따르는 것이 의무입니다. 3. 비행기 내부의 안전 시스템. 비행기 자체에도 충돌을 막기 위한 첨단 장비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바로 TCAS라는 장치입니다. TCAS는 주변 비행기들과 서로 신호를 주고받아 충돌 위험이 감지되면 조종실에 경고음을 울리고 자동으로 회피 기동을 위한 지시의 상승 또는 하강을 내립니다. 조종사는 이 TCAS의 지시를 관제사의 지시보다 우선하여 따르도록 훈련받습니다. 4. 고도 분리와 속도 조절. 비행기들은 서로 다른 고도를 유지하며 비행합니다. 동쪽으로 가는 비행기와 서쪽으로 가는 비행기가 서로 다른 짝수, 홀수 고도를 사용하도록 정해져 있는 식입니다. 또한 공항 근처에서는 착륙 순서에 맞춰 속도를 조절하고 대기하는 등 엄격한 절차를 따릅니다. 이처럼 비행기들은 정해진 항로와 고도, 관제사의 지시, 첨단 장비의 도움, 그리고 파일럿과 관제사의 끊임없는 소통을 통해 복잡한 하늘길에서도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이동할 수 있습니다. 마치 눈에 보이지 않는 거대한 교통 시스템이 완벽하게 작동하는 것이죠. 다음에도 몰라도 그만인, 하지만 알면 자랑하고 싶은 지식으로 돌아올게요.